삼 엑스로 묶어버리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, 그지? 이렇게 생겼겠지? 이렇게 생겼으니까 어, 영을 집어넣으면 일 되고, 그지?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이제 x축, y축 영 넣으면 일 넣어야 되니까 이렇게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이렇게 x축이 있겠지. 영 콤마 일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그 다음에 이를 넣어봐야 될 거 아니야? 이 넣으면 얼마 되나? 팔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삼이 나오는 거지. 이 마이너스 삼이나 되신 거야. 자, 그런데 영 콤마 이라는 점을 지나가는 직선이 있다는 거지. 영 콤마 이를 지나는 기울기 m인 직선이 있다는 거예요. 뭐 이런 식으로 있다는 거지. 그럼 계속 올라갈 거고. 그러면 아무리 못 만나도 일단 몇 개에서 만나, 무조건. 그치. 만나는 점의 개수를 m이라고 한다 했으니까 m이 아무리 적어도 한 개는 만나게 되는 거야. 근데 문제는 기울기, 이게 함수 에프엠이라는 게 변수가 누구라는 거니? m이 변수란 거지. 이게 누구의 범위를 말한 거야? m의 범위지. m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이 뜻인 거야. 그럼 생각해보자. 무슨 소리냐? 이 그래프를, 그렇지, 회선이지. 이 그래프, 뭐지? 이 그래프를 봤을 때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 기울직선이란 것은 이런 걸 말한 거야. 이런 거. 이, 여기서 돌아가. 이렇게 되겠지. 그 무조건 만나 안 만나? 일단 몇 개에서 만나? 그렇지. 그럼 이게 이제 기울기가 점점점 커진다고 생각하면 되겠지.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시작을 해야 되니까. 그럼 기울기가 커진다는 말은 영 콤마에서 이렇게 그래프 계속, 계속, 계속 어떻게 되는 거야? 회전하게 되는 거지. 맞아, 맞아. 회전하다 보면 어떻게? 이렇게 가다가 몇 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겠어. 최소. 세 개에서 만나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지. 이렇게 되면. 이렇게 되면 말이다. 맞잖아. 그런데 문제가 뭐래? 계속 연속이 된다는 걸 잘 봐. 지금 에프엠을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 에프엠의 값이 얼마였어? 영, 일이었잖아. 계속 값이 얼마였어? 값이 계속. 교점 개수가. 일 또 일, 계속 일이었잖아. 그럼 연속이 된단 말이 이 값이 변하면 안 된다는 거겠지. 맞잖아. 맞아, 맞아. 그럼 어떤 상황을 생각해 봐야 돼? 또 접할 때가 되는 거야. 이 키포인트가 되는 거야. 또 접할 때 생각해 봐야 되는 거야. 어떨 때 접할 때가 되는 거냐면, 자, 봐봐. 이 문제 정말 괜찮은 문제인데, 삼차함수가 이렇게 있잖아. 아, 여기서 이렇게 여기 해보면 한 개, 한 개 하다가 이렇게 접할 때 몇 개가 돼? 가 될 수도 있단 말이야. 그 밑에가 기울기 한 개가 될 수도 있는 거지. 근데 이 문제 되게 어려워. 해보면 알아. 해보면 안다. 자, 가보자. 이때가 나올 것 같잖아, 그지? 접할 때가 포인트니까. 자, 그럼 뭘 하자는 거야? 이렇게 그래프 생겼다고 했을 때 이렇게 뭐 하는 상황을 상상해보면 접하는 상황에서 기울기 m을 찾아야 되잖아. 그럼 접점좌표를 뭐라도 t라고 두잖아, 그지? 그리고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이 점 영 콤마 이잖아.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직선과 이 직선의 기, 이 점에서 미분계수가 어떻다? 같다. 그럼 해보자. 티 마이너스 영분의 에프티. 에프티가 티 삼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일 에프티잖아. 맞냐? 빼기 얼마? 이가 얼마가 같아야 돼? F't랑 같아야 되지? 이거 미분해서 t 넣으면 되는 거잖아. 그럼 어떻게 돼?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가 되지 않냐? 이게 같은 t를 찾자는 거 아니야? 이해돼요? 찾아봅시다. 아주 재밌는 결과 나와요. 티 삼성 마이너스 삼 티 제곱에 마이너스 일은 t를 곱하면 삼 티 삼성 마이너스 육 티 제곱이 되는 거야. 맞아요. 넘어갑니다. 이 티 삼성 마이너스 삼 티 제곱에 플러스 일은 영이 나오죠? 맞잖아요? 어? 그럼 인수분해가 돼, 안 돼? 인수분해가 되죠? 그럼 어떻게 해? 일 넣으면 인수분해 되잖아. 이 마이너스 삼, 영, 일에서 일을 넣어보면 이, 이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빵이 나온단 말이야. 근데 보면 알겠지만 일 넣으면 또 영 되게 생겼죠? 또 일을 넣어가지고 해. 이, 이, 일, 일, 영 이렇게 되잖아. 그러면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t 플러스 이가 되잖아. 자, 그럼 t가 얼마나 소린 거야? 일이거나 얼마나 소린 거야? 자, 그럼 생각해보면 여기 좌표가 일이겠어, 마이너스 이겠어? 일이겠지? 자, 그럼 생각해봐. 재밌어, 이게. 이게 일 얼마일까? 일 넣어봐. 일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럼 애들이 그때 기울기를 찾아야 되잖아. 기울기. 기울기가 A까지잖아. 이 순간, 이 접하는 순간에 뭘 찾아야 돼? 자, 봐봐. 엄청 재밌어. 잘 봐. 기울기 찾아볼게. 그러면 영 콤마 이고 이 점 좌표는 뭔데? 일 마이너스면 기울기가 일분의 마이너스 삼이 되지. 어? 그럼 답이 일 번이잖아. 맞지? 이게 아니야. 엄청 어렵다고. 재밌다고. 일 번이 아니야. 왜 그런지 알겠어? 어떨 수가 있냐면 이게 여기를 관통해서 갈 수가 있는 거야. 무슨 말 뜻이냐면 이 일이라는 접, 접하는 점이 어? 여기는 변곡점이 될 수도 있다고.
변곡점에서 접선의 성질이 뭐지? 관통하거든. 접하면서 관통을 한단 말이야. 이 점에서 접하면서 관통하게 되면 교점 몇 개 되지? 한 개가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래서 어떻게 돼? 교점 한 개, 한 개, 한 개 하다가 앞에 일이 여기 딱 여기를 딱 어떻게 된다 여기를? 접하면서 관통을 하는 거야. 그럼 계속 몇 개가 될 수 있어. 와, 씨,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다. L 전부 다 일 번에서 다 틀린 거야. 맞지? 그래서 확인을 해야 돼. 뭘 확인해야 돼? 요 일인 점에서의 미분계수가 얼마임을 마이너스 삼인지를 확인해야 된다고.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 일에다가 이게 미분계수가 어디 갔냐? 이게 미분계수잖아. 근데 일 넣어봐. 얼마 나와? 뭔 소리야? 이 점에서 이 점을 연결한 직선과 이 점에서 미분계수가 어떻다고? 그러니까 여기서 뭐 한다는 거야? 접한다는 거지. 그래서 여기서 접하기 때문에 계속 갈 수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접하는 점이 이런, 접하는 점이 아까처럼 이런 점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접했으면 교점 개수가 한 개 한 개 하다가 이게 이때 몇 개가 돼버려. 그러니까 여기서 불연속이 된단 말이야. 그럼 불연속이 돼버리니까 연속이 되는 것은 여기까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상황이 아니야, 아니란 거야, 지금 문제가. 이렇게 귀퉁이에서 뭐 이렇게 접하는 것이 아니고 딱 어디에서만 접해? 변곡점을 지나가면서 접하는 상황이다 뜻인 거야. 교점 개수가 계속 몇 개가 돼? 계속 한 개가 되는 거야. 계속 한 개. 이해돼? 생각해보면 한 개, 일, 어디지? 일, 마이너스 일. 여기서 접하면서 한 개, 또 한 개, 계속 한 개인 거야. 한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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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 하다가 어디서? 여기서 접할 때 몇 개가 돼? 이때가 답인 거야. 그래서 언제가 답이다? 마이너스 이때가 답이 되는 거야. 그럼 이 마이너스를 다시 넣어봐야겠지?
저거 이 티 플러스 일 아니에요?
에? 어?
이 티 플러스 일 아니에요?
이게 뭐냐?
저거 t 마이너스 일 제곱
이렇게, 에?
플러스 이 티 플러스 일 아니에요?
어디?
저거 두 번째 법에서 t 플러스 이가 아니고 이 티 플러스 일 아니에요?
아, 아 그렇구나. 이거 얼마?
마이너스 이.
그치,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찾아봐야 돼. 여기가 뭐라? 이 티 플러스 이라는 거지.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찾아야 되는 거야. 한 바퀴 도는 거지, 거의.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쭉 가다 보면 계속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 하다가 딱 두 개가 된 거야. 딱 불연속이 된 거지. 그러니까 이때가 언제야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지. 안 그래요? 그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미분계수가 하면 되는 거잖아. 그게 접선, 이 직선은 기울기니까. 자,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 대입하면 얼마나 나오지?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나오잖아.
얼마야 이게? 사분의 십오. 그 답이 사분의 십오인 거야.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자, 삼차 함수에서 접한다는 것이 항상 우리의, 뭐 항상 그런 거야, 그지? 하여튼 두 개의 그래프가 나오면 항상 우리의 기준의, 판단의 기준은 뭐다? 접하는 상황인데, 이 망할 놈의 삼차 함수는 변곡점에서 접선이 돼버리면 어떤 문제가 생겨? 관통한다는 거지. 다른 접선과 성질이 좀 다른 거야. 그래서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지. 이게 딱 봐도 약간 좀 얍실하죠. 일 번에 이런 걸 옮겨놓으면 안 되겠지. 그지? 저러면 안 되지. 얍실한 거지. 일 번에 마이너스 삼을 딱 올려놨으니까 전부 다 마이너스 삼 다 떼고 다 틀리는 거지. <laughs> 그렇잖아. 누가 생각해도 대부분 이걸 상상이나 하겠어? 아, 좀 돌다 보면 어떡해? 어딘가 접하면서 여기 뭐 부딪히겠구나. 뭐 이렇게 상상할 수가 있잖아. 아, 신기하게도 답이 나와요, 또. 아, 씨. 뭐 다 가는 거지, 그냥. 이해되죠? 이렇게. 자, 이런 게 얍실하게 나오진 않죠, 요즘은. 좀 양심적이지. 이럴 땐 보통 마이너스 삼이 답이 아예 없지, 요즘 문제가.
진짜요.
어. 그래서 객관식이 좀 안정적이지. 그러니까 이렇게 풀리는 거지. 어, 마이너스 삼이 답이 없지? 이렇게 시작하는 거지. 왜 답이 없지? 이렇게 되면서 이제 해석하기 시작하는 거지. 그런 경우가 많지. 아무도 얍실하다.